Wanna forget you. I just can't.
칼리? 미라.
뭐야? 뭐 점수가 막 들어오는데?
네.
Hello, motherfucker.
제 뭐, 정신 나갈 것 같은데.
네. 아니, 뭘 어떻게 하길래.
이게 맞나요?
아,
그럼 파괴했다.
아니, 미,
응?
이거,
<laughs> 거기 이거 빼주세요.
OpFor has located a bomb. Ready for hostile action.
아니, 미라.
이거 강화해야 돼가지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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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나갈 것 같아.
<laughs> 그죠?
어, 정신 나갈 것 같아. 어,
강화하다 죽겠는데?
아니, 이거, 어, <laughs> 아. 아니, 동계 3명, 동계 3명.
뭐랄까. 머리 쉽게 깨져버렸네.
운반저지예요.
맹. 어디가 열린 거지? 정면인가?
모르겠어요. 사무실 쪽에 하나 더.
정면이. 뭐 위치 위험한데?
사무실 하나 짤.
정면 하나랑.
A few moments later.
각자 에이스?
으이, 뭐야! 여기 같이.
이거 2층부터 쪼여가는 게 맞나 이러면?
카베면은 쪼여가는 게 맞긴 해.
하고 droning 좀 해주실래요?
나 있어, 차고 들켜. 차고 2층, 차고 2층, 차고 2층. 아, 차고 2층 아직 그대로. 여기. 차고 창문. 차고 창 넘어간다.
못 잡았어. 공개로 갔다.
맞아.
그 와중에 지나가면 한 대 맞았어.
그거.
카베짤, 카베짤, 카베짤.
이거 trap, blue trap 안 있어서 내가 연다 그냥. Blue 사운드 하나.
내가 droning 해야겠다. 바 쪽에서 죽었거든?
아, 확인 좀 해줘 먼저.
이거 오토바이에서 죽은 것 같다.
아, 오케이, 확인.
바 뒤에 있죠. 아, 바 뒤에 blue 뒤에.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주방 쪽에 strip, strip.
응.
Strip에 밴딧.
확인.
밴딧 짤.
Blue 하나 있었어.
사이트 하나, 사이트 안에 하나.
오토바이 짤.
천천히.
아, 오릭스 있을라나?
네.
카메라 보고 있어.
뮤트 회의실.
어디야?
위에서.
와, 이게 보인다고?
메르시는 땄음.
와.
회의실에 하나 있어.
몰랐네, 저기 보이는지.
회의실에 방패 놓는 자리, 그 자리에 하나.
영사에 하나. 아니, 이거 어디냐? 기억도 안 난다. 반사에 하나.
아, 못 내려가는구나. 아, 어떻게 내려가지 이거? 아래 내려가는구나.
반사 하나, 커넥터 하나.
로테 하나, 사기 하나. 로테 하나, 사기 하나, 저기 하나.
아우, 아까워라. 이거
잘
섬광 던지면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양각이야 지금.
파이팅. 30초 남음. 오. 어. 오. 1대1 1대1.
지하에 뭐 있나? 지하에 뭐 있나 본데?
짱짱 매달리는 거 보려나 보다.
프로젝터로만 클리어예요.
저 관리 사무실 들어갔어요.
이거 집게도 없고 알리바이 1층인가 본데요. 이거 그럼 집게 한번 체크해야 되고. 아 이거 팩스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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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팩스 못지 팩스 못지. 지금 CEO 상태 몰라요.
저 인이요.
팩스 조심 팩스 조심.
모찌짤 팩스.
팬텀 터졌다. 이거 디귿자도 없어요. CEO 그럼 클린데.
응.
하나 사계, 하나 사계. 사계 카베, 사계 카베.
탑에 내려갔어요.
하나 집게.
와! 계단! 왼쪽으로 빠졌다.
왜 사이드? 지하.
아카리 절집 있어요.
자칼 지하, 자칼 지하.
지하예요?
네, 지하예요.
사람들 왜 날 치고 있지?
쌍창 레펠.
팔자. 오, 씨, 커넥터 나와.
아, 혓바닥, 혓바닥.
아, 혓바닥? 오케이. 아, 이거 피킹하면 안 되겠다.
뭔진 모르겠는데 죽었어요.
1층 EDD 터졌대요.
네, 그거 잡았어요. 뭔진 모르겠는데 잡았어요.
<clears throat> 아니, 저거 커넥터 짤.
커넥터 짤? 혓바닥 어디 있어요?
있어요.
A few moments later.
와! 못 죽였어! <laughs> 말도 안 돼. 개피. 아,
짤짤짤짤 교환했어, 교환했어.
원개.
하나 원개 같거든요. 원개 조심, 원개 조심.
나이샷.
화장실?
화장실 외부 하나.
도피하다이? 화장실에 있다고요?
화장실 외부. 레펠.
레펠 짤? 화장실 짤.
지하에 하나 있어요.
사계 위에 하나. 사계 채광. 이거 쌍창 간거 같은데.
비자에
와, 이거 봤네. 아, 괜히 뛰어갔네.
쌍창 짤. 비자에 레버리지 질러 사운드 들리거든.
1층에
원개.
여기 하나?
짤.
다 잡았어요.